시장은 어떻게 흘러갈까? 거봐, 개미털기였잖아. 거봐, 현물 ETF 될 거야. 거봐, 이제 가는 거야. 더 이상 떨어지면 개미가 담을 텐데 안 떨어지겠지. 하다가 진짜 이렇게 반등이 크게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근데 이때 우리 근간의 이슈가 터져버리는 거야. 물론 이렇게 극단적으로 떨어지진 않지만 서서히 얘는 잠식이 될 수 있다는 거야. 잠식이. 근간의 이슈. 이걸 그냥 장난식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진짜. 정말로. 지금 이 시나리오 자체가 뭐다? 방금 말씀드린 그런 구간을 빠른 시일 내에 탈환하지 않는다면 진짜 펼쳐질 수 있는 view들이다. 진짜 펼쳐질 수 있다. 그러면 시장 끝나는데요. 끝나지 않습니다. 개인 투자자들만 나가 떨어질 뿐 현명한 투자자들 그리고 고래 세력 기관들 더욱더 자산을 배로 불려나가는 그런 view가 된다. 그리고 언제 다시 진짜 불장을 외칠 수 있다? 우리 21년도 투자했을 때 생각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그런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나요? 식비를 제외하고는 소비를 줄이고 있는 경제적 상황이다. 그리고 경기 침체, 금융위기, 경제위기 이런 부분은 우리 근간이 먼저 나올 수 있다. 근간 이슈. 이건 아무도 지금 모르니까. Funding fee, funding rate에 대한 부분인데 근래에 보시면 선물 투자하는 일반 투자자들 마찬가지 어디에 많이 베팅을 할까? 롱과 숏이 있다면 어느 비중에 더 많이 투자를 할까? 이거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도 잘 들으셔야 돼요. 아, 나 현물만 투자하니까 이걸 아셔야 된다. 현물의 뜻은 우리가 계속 설명드렸죠. 현물, 선물 뜻을 아시나. 앞선 가치, 현재 가치. 현물은 예를 들어서 업비트, 빗썸, 선물은 뭐 비트겟, 바이비트 뭐 이런 식으로 있다면 지금 선물 시장에 많은 자본과 개인 투자자들이 롱 포지션을 잡는다. Long position. Long position에 많은 베팅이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펀딩비에 대한 이 부분도 롱을 잡으면 수수료 많이 나간다. Funding fee가 많이 나간다. 펀딩비가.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일시적으로 내가 매매할 때 그 레버리지를 땡기니까 그에 따른 수수료. 우리가 대출도 그렇죠. 그죠? 이자가 나가듯이 펀딩비는 당연한 건데, 근데 이거 아까워서 투자 못하면 또 안 되겠죠. 근데 아무튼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은 롱이 정말 많은 투자자들, 특히나 개인들에게 각광을 받고 있다. 근데 항상 한쪽의 포지션이 쏠리게 되면 롱이 아니라 숏이던, 숏이 아니라 롱이던 한쪽에 쏠리게 되면 시장의 방향은 크게 나온다는 거예요. 어디로? 반대로. 크게 나올 수 있다. 시장 동향적인 부분을 봤을 때. 그러니까 펀딩 비율에 대한 부분도 이 무기한 선물 시장 이 부분을 따라서 우리는 롱 숏 포지션을 통해서도 시장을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롱에 대한 포지션이 정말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펀딩 비에 대한 비율 당연히 비중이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겠죠. 그죠? 그 말은 뭐예요? 상승 베팅하는 사람이 많다. 한 방향으로 급증한다. 뭐다? 반대 방향으로 나올 수 있다. 왜? 세력기관들은 청산을 시키기 때문에. 청산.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진짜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그 불장이 이렇게 나올 때도 있죠. 그죠? 불장이 나올 때도 21년도도 마찬가지고 20, 30%급의 또는 40%급의 하락이 이렇게 나오긴 한다. 그래야 우리가 더 높은 구간대를 바라볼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은 모습이 어때요? 지금은 작년에 1, 2, 3, 4월달, 4월달 이렇게 반등이 나왔죠. 그죠? 4월달 반등 나오고 시장 무너지고 그 다음에 FTX 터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죠. 큰 조정이 없었다. 큰 조정이 없었다는 거예요. 중간에 여기서 횡보 좀 나오다가 지금 한 여기쯤 22년도 1, 2, 3, 4월달 근접하는 구간 근처까지 왔죠. 그죠? 큰 조정이 없었다는 거예요. 지금. 가만히 넣으면 돈이 복사된다 이런 말들이 너무 빨리 나왔다. 너무 빨리. 차라리 비트코인이 8천만 원 넘고 나서 나온다면, 그렇다면 우리가 그때는 이제 진짜 불장이구나. 마음껏 우리가 다 모두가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장인데, 지금은 사람들이 어떤 말을 자주 할까, 주로 할까, 개미들이 똑똑해졌다고 말을 하고 있죠. 근데 달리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듯이 진짜 크게 흔들어 댈 만한 이슈가 없느냐? 있다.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알고 있다. 그래서 미리 준비를 해두었고요. 그죠? 근간. 우선 지금 비트 반등이, 그 다음에 이더리움이 또 이끈다 이런 말들이 나와야 되고, 나오고 있고, 그죠? 아서도 이걸 언급을 했고, 아직 근간을 언급한 방송이며, 예를 들어서 분석이며 개인 투자자며 없다, 모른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근간을 흔들어 놓는 이슈. 저건 근데 진짜 영상, 저 근간 영상은 진짜 몇 번이고 계속 보시는 게 나아요. 진짜. 몇 번이고. 만약에 그렇게 나오면 진짜 우리 가족분들 그 영상 보신 분들은 대부분이 졸업하지 않을까. 정말. 그렇게 나오면 대부분이 졸업하지 않을까. 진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아주 명확해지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한 1월 중순 말부터 2월 초 중순까지 그때만 우리가 좀 조심을 할 게 아니라 그때는 진짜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장세 보여줄 수 있다. 근데 대부분이 즐기지 못할 거예요. 대부분이 미쳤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이런 말들이 딱 멘트가 정해져 있다 했습니다. 그죠? 멘트가 코인 시장에서 지금 이더가 오르니까 좀 있으면 이더리움이 비트코인 따라잡는다, 이런 말들이 또 우리 주변에서 들릴 거고, 그리고 진짜 우리가 욕심내야 될 때는 와 진짜 너무하다 라는 단어가 나와야 된다. 근데 들으실 겁니다. 그 말을. 시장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보여줄 수 있냐, 이런 말들이 나올 거예요. 그죠? 텔레그램 지금 많은 분들께서 신기한 경험을 하고 계시다. 지금 멤버십 분양 등급 오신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 영상을 보고 생긴 일들, 그 전부터 물론 함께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함께 하신 분들. 솔직히 이분들을 위해서, 그동안 함께 해오신 분들을 위해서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건데, 라이브로 옆짝지가 이제 가족분을 의미하시겠죠. 그죠? 지금 불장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외치는데 실제로 많이 힘들어 하세요. 다들 보면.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분들도 투자 플랜을 제대로 설정해 보셔라. 다 보시면 심장이 막 두근두근 거리신다. 소름이 끼치신다. 왜 그럴까? 구독자 늘리고 조회수 폭발시키려면 다 오픈해버리면 되는데 굳이 그럴 부담 안고 싶지 않다. 이제 21년도에 확실히 좀 느꼈습니다. 그것을. 그래서 진짜 같이 하실 분들만 지금 같이 하고 계신데, 뭐 아까 전에 우리가 수익 현황 같은 경우도 다들 보셨고, 그죠? 근데 지금 나는 이 상황이 지금 아직 펼쳐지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배 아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왜? 지금 전반적으로 다 일어나는 일들 나도 겪는다. 나도 겪는다는 거예요. 이 방송이 멤버십 방송을 의미하는 거고, 크리스마스 선물 다들 그래도 만족하시면서 받아주시니까 저 역시 너무 기쁘네요. 신규 가입자, 신규 가입하시는 분들도 따로 있나요? 다 보셔야 되죠. 그죠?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영상들인데 놓칠 게 없다. 놓치실 게. 그리고 코부기 채널에서 공식적으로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공식 텔레그램은 화면에 보시는 텔레그램 해당 방밖에 없습니다. 코부기 채널에서는 다소 늦게 오픈을 했지만 빠른 기간 내에 10,000분 넘게 지금 입장해주고 계십니다. 진짜 우리 모두가 원하는 불장이 왔을 때는 문이 닫혀버릴지도 몰라요. 그래서 늦기 전에 영상 댓글 확인해 보시면 텔레그램 주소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입장하실 때 어플 텔레그램을 설치를 해주시고 그 링크를 클릭하셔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혼자 투자를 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코부기 채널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중고수분들께서 모여 계시고 코린이 분들께서도 부담 없이 들어오실 수 있는, 함께 가면 멀리 갈 수 있는 슈퍼개미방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사칭한 자들이 많기 때문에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만 입장하실 수 있고 입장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트레이딩 대회에서 수상하신 분들께서 함께 하고 계시니까 많은 정보와 투자적 관점, 차트적 관점, 데이터적인 관점, 많은 정보들 지금 이런 시장세 속에서 아주 단비 같은 무료방이 될 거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도 고정 댓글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루 10분 내지 20분만 선착순으로 받고 있고 확인되는 대로 코부기 채널 직원분들께서 입장을 도와드리니까 늦지 않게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졸업 예정 코인 및 멤버십 영상 정주행 어디서 하냐? 핸드폰에 가입 버튼 있죠? 그죠? 가입 버튼을 클릭하신 뒤 진행하시면 된다. 엄청난 녀석들이 될 거예요. 엄청난 녀석들. 이제 졸업할 시기가 다가오네요. 이제 우리 main view대로 계속 시장이 나와주고 있고, 그렇다면 포트폴리오 구성 잘 하셔야 됩니다. 알트코인 위주로, 비트 이더 빼고 알트코인 위주로 나가고 있어요. 비트 이더는 어차피 우리 좋은 거 다 아니까 어떤 alt가 엄선됐고 어떤 alt가 상장 폐지 걱정이 없으며 어떤 alt로 졸업하는지. 무조건 메이저 좋다 아닙니다. 잡코인이 준메이저가 되고 준메이저가 메이저가 되고 이런 코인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그런 코인들이 여기 VIP secret signal 분양 등급 전용으로 나가고 있죠. 그리고 우리 엑기스가 될 만한 영상들, 무료 엑기스 될 만한 영상들, 지금 엑기스가 정말 성지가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코도준 검색하셔서 한 번씩 꼭 보시고요. 구독 알림 눌러두시고. 자, 코부기 채널 교육 영상이 상당히 퀄리티가 높고 좋다던데 회원 전용 동영상 글씨를 클릭하시면 수많은 교육 영상들, 우리 지금 어디서 이제 들어갈 건가, alt는 어디서 쓸어 담고 비트는 어디서 쓸어 담고 코부기의 관심 코인은 뭐고, 우리 현실이 되고 있는 멤버십 교육방송, 이것만 정주행하셔도 코인 공부 끝, 관심 코인 끝, 모든 걸 확인할 수 있다. 그래요. 우리 스패너분들, 가족분들 다들 고생 많으셨고 내일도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다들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